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예비 고삼 친구들 어, 일반고 기준으로 내신 이 등급대 중후반 이 점 오 등급부터 이 점 구 등급까지 해당하는 학생들이 어, 보통 어느 레벨의 대학을 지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 학년 일 학기를 살아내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순수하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내신을 활용했을 때는 교과 전형으로 명지대, 경기대, 가천대, 아주대, 한양대, 에리카, 가톨릭대, 그 다음에 어, 산출하는 점수에 따라서 단국대, 인하대, 상명대 이렇게 대학을 어, 주로 쓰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종합전형일 때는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그 다음에 건대, 동대, 그 다음에 경희대 라인, 중앙대 요 라인도 써서 붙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 학생들의 특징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준비를 해야지 내가 좀 더 내 성적 대비해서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고 내신 이 등급 중후반 학생들의 특징, 어, 이십여 년 넘도록 어, 그 고등학교에서 입시 지도를 했던 그 경험을 토대로 해서 어, 제가 한번 나름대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 개인적인 어, 주관이기 때문에 이게 꼭 맞다 틀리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그냥 수업 시간에 보았던 아이들의 모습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어, 보통 어, 학급 그 인원들 한 삼십 명 기준으로 봤을 때 오 등에서 한 칠 등, 그리고 보통 십 등 이내에 있는 학생들인데, 이 친구들도 뭐 어, 공부 잘한다는 소리 듣는 친구들이고요. 공부 좀 한다, 어, 이렇게 얘기 듣는 친구들이죠. 어, 분위기를 좀 잘 탑니다. 어, 이에서 분위기라는 건 학급의 분위기, 학년의 분위기, 학교의 분위기, 또는 학원에 다니는 이 분위기, 친구들, 같이 다니는 친구들의 분위기에 따라서 많이 휩쓸립니다. 공부 잘하는 친구가 옆에 많이 있으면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 있고요. 반대로 어, 친구 잘못 만나거나 또는 학급이 좀 엉망인 학급이 되거나 또 정말 어, 현직 교사로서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 담임선생님 잘못 만나면 상담도 안 해주시고 어, 관심도 없고 이러면 많이 망가질 가능성이 있는 학생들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본인의 내면의 학업에 대한 어떤 진중함이나 어떤 갈급함으로 공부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 학생들, 왔다 갔다 많이 하는 이런 학생들이기 때문에 옆에서 잘 도와주는 조력자들이 있으면 잘 끌고 나갈 수 있는 개연성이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훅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공부에 대한 의지는 나름 있어요. 왜냐면 공부를 안 하는 친구들이 아닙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에요. 하지만 꾸준함이 좀 약하고요. 쉽게 흔들립니다. 분위기 많이 타고요. 친구나 아까도 말했지만 학교, 어, 교실의 분위기에 많이 좌지우지 되고요. 또 선생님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 자기가 좋아하는 선생님 과목은 정말 잘하는, 잘하는 반면에 또 반대인 경우는 정말로 이렇게 던지는, 이 등급 중후반이기 때문에 보통 이, 삼 등급이 나와야 되는데 막 사 등급, 오 등급짜리 내신도 있고요. 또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수능에 나오지 않거나 또 본인이 마, 마, 어, 수시로 대학을 안 가려고 마음먹은 친구들은 그냥 과감하게 과, 과목을 던져버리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잘하는 과목과 못하는 과목의 편차가 좀 심한 경우가 있어요. 꾸준하게 이, 삼 등급 맞아서 이 등급을 유지하는 경우도 있지만 진짜 잘하는 과목들은 일, 이 등급이 나오는데 진짜 못하는 과목들은 사, 오 등급이 나오기 때문에 평균 등급이 이 등급 중후반 나오는 경우에 친구들도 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극단적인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삼 학년 일 학기 동안에 여러분 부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슬럼프, 어, 여러분들 담임선생님과의 관계, 교과선생님들의 관계, 또 학급의 분위기, 또 친구들과의 어떤 관계, 또 입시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것들을 잘 이겨내면 여러분 성적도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또 전략적으로도 성공할 가능성이 있지만 그 반대의 경우, 그죠? 어, 학급 분위기가 너무 안 좋고요. 그 다음에 마음이 어떤 다른 여러 요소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에 집중하지 못할 그런 환경이 발생하면 그냥 자멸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고요. 게다가 어, 공부를 전혀 안 하는 이 점수대 학생이라면 어, 나름대로 객관화가 자기 객관화가 잘 돼 있지만 그래도 공부 좀 한다는 소리를 그래도 들어왔던 친구인데 어, 욕심이 있기 때문에 일단 입시 원서 쓸 때 막 질러놓고 우주상향 써놓고 그때까지만 기분 좋고 나중에, 나, 마지막에는 좀 허탈한 결과를 맞이할 가능성이 있는 학생들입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내신, 물론 이제 제가 말했던 이 등급 중후반이라는 점수는 전 과목 기준이기 때문에 어, 대학교 산출 점수로 하면 좀 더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지만 어찌됐건 이 점수 갖고 어, 인서울에 있는 대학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국숭세 요 라인도 어, 쉽게 가기는 어려운 점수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생들이 어, 서울에 있는 대학 어, 뚫으려면 종합이나 논술 아니면 어, 수능 대박의 전형을 좀 염두에 둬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되면 접근하면 되지만 그게 안 되면 어, 그냥 여러분들 내신 성적을 좀 더 어, 올리려고 더 집중해야 됩니다. 삼 학년 일 학기 때 어, 국어하고 그다음에 영어는 뭐 필수적으로 다 대부분 이제 일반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등급 나오는 과목이고요. 우리 자연계열 학생들은 미적분을 볼 테고, 아닌 인문 학생들은 뭐 학교에 따라서 확통을 삼 학년 때 배우는 학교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사탐에 해당하는 과목들, 우리 인문계열 학생들은 이 점수를 정말로 잘 관리해서 내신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그런 전략을 좀 써야 됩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제가 근무했던 학교에서 지난 사 년간 지원했던 어떤 현황들을 살펴봤더니 어, 막 섞어놨어요. 어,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어떤 특정한 학생이 어, 누구나 누가 보더라도 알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여기 비스듬하게 돼 있는 것들은 종합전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멀쩡한 것들은 교과전형이라고 했습니다. 빨간 거는 합격의 경우인데, 지원하는 건 뭐 단국대학교, 뭐 홍익대학교는 교과를 썼는데 뭐 최저가 안 돼서 떨어졌는지 아니면 점수가 모자라서 높은 과를 써서 떨어졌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요, 여기만 놓고 보면은 알 수는 없죠. 저는 다 알고 있지만 어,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뭐 일 단계에서 떨어진 건지 아니면 면접이 떨어졌는지 뭐 그러니까 여기까지 다 얘기할 수 없겠지만 어찌됐건 지원은 어, 동국대, 홍익대까지 지원했지만 결국은 명지대, 그것도 교과 전형으로 최저가 없는 명지대 마무리됐고요. 똑같은 이 점 오팔 때문에 이건 연도가 다릅니다.
어, 같은 거의 비슷한 패턴을 썼죠. 서울과기대도 보이고 그 다음에 단국대도 종합으로 썼는데 단국대 종합으로 붙고요. 그다음에 교과로 명지대 붙었습니다. 당연히 이 친구는 명지대보다는 단국대를 갔겠죠. 교과로만 끝나면 명지대를 갔겠지만 어, 단국대를 종합으로 붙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종합을 할 건지 안 할 건지를 여러분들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 점 오팔 똑같은 거지만 다 연도가 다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한양대를 종합으로 뚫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대박인 거죠. 어, 물론 이제 약간 디자인 이쪽 계통이라서 실기도 있는 거지만 어, 홍익대 세종 캠퍼스 이 정도 내신으로 가면 이 정도 갈 수 있는 친구인데, 그런데 뭐 또 관련된 학과 가려고 또 이게 진하게 한 건 논술인데, 어찌됐건 이 친구는 어, 교과로는 딱 홍익대 세종 캠퍼스 갈 내신 성적이었는데 종합으로 한양대를 뚫었어요. 대단하죠. 물론 과가 어, 일반 과보다는 약간 실기 쪽 과라서 약간 그 차이는 있겠지만 대박인 거고요. 어, 이거보다 좀 더 좀 낮은 학, 학생들은 뭐 경기대나 뭐 명지대 같은 뭐 비슷한 흐름이죠. 경기대, 명지대 교과로 붙고요. 나머지 종합 써봤는데 동국대 써봤는데 떨어졌고, 또 경기대, 명지대 어, 교과로 붙었고 그냥 다 떨어졌고, 뭐 이런 경우는 그냥 노멀한 거예요. 여러분들 되게 아깝게 생각하지만 이 정도 내신 때에 어, 여러분들이 이 정도 레벨 가면 망한 건 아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망했다고 생각을 하겠죠. 어, 왜냐면 더 높은 꿈을 했기 때문에 최소한 어, 건동홍만 주구장창 노리다가 막판에는 국숭세라도 붙으면 좋겠다 하지만, 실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하다가 떨어지는 것보다 여러분 내신 때라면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서울과기대 요 라인들, 아니면 단국대, 어, 인하대, 인천대 요 라인대에 종합도 같이 고려해 보시는 게 오히려 낫다. 어, 명지대, 경기대 더 좋은 대학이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숭실대를, 국민대를, 세종대를 종합으로 만약에 이 점수대에 붙었으면 입시 성공한 거죠. 그러니까 공부를 그렇게 준비하라는 얘기입니다. 어, 어떤 친구는 이 점 오 등급의 내신을 가지고 동국대, 숭실대를 종합으로 붙었습니다. 딱 명지대가 내신을 가지고 동국대, 숭실대 붙어요. 요 학생은 올해 졸업한 친구들입니다. 잘 간 거죠. 이 점 팔 등급 이, 이 친구보다 저 점수가 낮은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어, 경기대는 교과로 붙었고요. 혹시나 해가지고 명지대를 종합으로 쓴 것 같아요. 명지대 어쨌든 붙었고 아주대를 종합으로 붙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올 지난 사 년간 저희 학교 학생들이 점, 이 비슷한 점수대에 지원했던 패턴입니다. 더 많은 사례가 있지만 몇, 몇 가지 좀 공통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져왔던 거고요. 자, 자, 대입 상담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또 더 많은 사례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명지대 학교장 추천 전형 같은 경우는 최저가 없는 전형이기 때문에 어, 경기대나 어, 그 다음에 여기 가천대 지역균형처럼 최저가 없는 교과 전형이긴 하지만 최저가 없는 전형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경기대나 어, 여기 인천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이 합 칠이에요. 그렇게 높, 높은 편은 아니죠. 가천대는 이 합 육이고, 또 경기대 교과성적 아까 말했지만 이 합 칠에 최저가 있는 이 전형은 가천대 이 합 육, 어, 수원대 교과 전형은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어, 이렇게 쓰기도 하고, 가천대 바람개비 어, 최저가 없는 숭실대 미래인재 에스에스유 미래인재 종합전형, 인천대 교과성적 이합 칠학을 했죠. 이런 흐름으로 가고요. 가천대 쓰는 친구들은 경기대, 인천대, 그다음에 서울에 있는 대학들은 숭실대, 그다음에 인하대는 종합, 단국대는 교과 쓰기도 하고, 한양대 어, 지역균형, 여기는 이제 에리카입니다. 어, 이합 칠에 최저 갖고 있는 이 한양대 에리카 쓰는 친구들은 인하대, 아주대 여기를 교과로 쓰고, 건대, 그다음에 어, 건대는 종합이고요. 경북대는 교과, 가천대는 이합 육에 학생부 우수자 전형 쓰고요. 가톨릭대도, 그러니까 저희 학교 입장에서는 가천, 가톨릭대가 부천이 좀 멀어서 많이 쓰지는 않지만 가톨릭대를 쓰는 경우는 인천대, 가천대, 경기대, 그다음에 서울에 있는 건대 종합, 숭실대 종합을 쓰는 경우가 많았고요. 단국대 같은 경우는 이합 육에 최저 갖고 있는 이 지역 균형을 썼을 때는 국민대를 교과로 쓰거나 숭실대 지난 시간에 학생부 우수자 전형을 교과로 쓰거나 아주대 이합 오에 최저를 두는 내신에 대한 강점과 최저가 되면 쓰고, 인하대도 마찬가지로 이합 육, 뭐 자연은 어, 이합 오, 어, 인문은 이합 육이지만 요 최저 어, 되는 데를 많이 썼고요. 보통 그러니까 단국대 정도를 교과로 쓸 수 있는 친구들은 이합 육이 최저가 되기, 되, 되니까 이합 오나 또는 이합 육 정도에 맞출 수 있는, 그 다음에 내신 어느 정도 강점이 있을 테니까 쓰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어, 점수가 좀 떨어지는 이런 학생들은 종합으로 한 레벨, 두 레벨 높은 대학을 쓰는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학과들도 뭐 거의 비슷한데, 예를 들면 명기대, 명지대 전기전자학부를 쓴 친구들도 가천대, 인천대, 경기대 이렇게 이런 게 광우대 이제 종합을 쓰고, 경기대 경영학부 우리 문, 문과 쪽에서 가천대, 숭실대 종합, 가천대 종합, 그다음에 서울에 있는 서경대나 그다음에 내렸으면 수원대 교과를 쓰는 경우도 나오고요. 가천대, 한양대, 가톨릭대 거의 다 비슷한 흐름이, 흐름입니다. 뭐 이제 부산에서 지원한 친구들이 많았어요. 부경대 같은 경우도 잠깐 뜨기도 하고, 또 여대 같은 경우는 성신여대나 아까 좀 이제 숙명여대 이런 경우도 나오고요. 어, 이런 대학들도 이제 종합으로 요, 요 점수대에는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또 산출 점수에 따라 약간 다르겠지만 어, 교과 전형을 쓰고 여기도 최저가 이합 칠이기 때문에 어, 부담이 좀 덜한 반면에 숙명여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이합 오다 보니까 교과보다는 종합 전형을 쓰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보통 수도권에 있는 대학을 교과로 쓰거나 아니면 서울에 있는 건대 이하의 대학들을 종합으로 쓰거나 더 준비가 철저히 되어 있으면 건대 이상의 대학도 종합을 씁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사례를 좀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자, 전과목 내신 이 점 오구입니다. 전과목. 이 친구가 국민대를 어, 교과성적 우수자 전형, 그죠? 최저가 있는 이 전형을 어, 써서 국민대 기준으로 산출된 건 이 점 삼사입니다. 전과목은 이 점 오구인데 국민대 기준으로 이 점 삼사예요. 국영수 과 했을 때 이 친구가 한 방에 붙지 않고 충원 합격을 했습니다. 수학과가 정보, 아, 보아, 나무 수학과를. 그리고 아주대는 아주대도 어, 충원 합격을 했어요. 여기 빨갛게 해야 되는데 안 됐군요. 근데 이것도 이 점 오구인데 아주대는 이 점 이삼. 여기까지 붙었죠. 그런데 어, 숭실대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시립대는 논술인데 최저가 없는 논술이고요. 한양대도 최저가 없는 논술이에요. 어, 뭐 경쟁률이 뭐 여기는 서울대, 서울시립대는 한 삼십 대 일, 한양대는 한 오, 육십 대 일인데, 어, 논술로 접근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경희대학교 논술 우수자 전형을 써서 붙었어요. 경희대 논술은 최저가 이하 뭔데요. 자, 그러면 자꾸 교과나 어, 종합 얘기만 하는데 갑자기 논, 논술 얘기 왜 하느냐. 이 친구는 이제 작년에 졸업했던 친구인데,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논술을 그냥 준비한 게 아니라 원래 수학을 되게 잘한 친구였어요. 원래부터 수학을 되게 잘한 친구였고 학교 다닐 때 종합에 대한 준비를 많이 하라고 했는데 또 그게 맞지 않는 친구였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근데 이 수학은 참 좋아하고 잘 풀었어요. 꾸준하게 이 등급 나왔어요. 백 분 차이는 약간 있지만. 어, 그리고 국어 같은 경우는 사로 시작했는데 육으로 마무리했고요. 영어는 어쨌든 삼까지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공부를 열심히 했다는 거죠. 탐구는 이게 되게 위험한 전략인데 어찌됐건 한 과목은 챙겼습니다. 그런데 탐구는 이따 뒤에 보시겠지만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한 게 아니라 나름대로 딱 봐도 이제 수능 공부는 했다. 국어 같은 경우는 수학과를 희망하는 학생이다 보니까 이 국어가 약한 친구 같은데 그건 약간 버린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 정도는 챙겼다. 최소한 세 과목은 챙긴 느낌이 있어요. 학교 생활 얼마나 열심히, 어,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가 좀 눈에 보이죠. 이런 친구들이 어찌됐건 하나 걸리는 겁니다. 어, 경기에 잘 다니고 있습니다. 재밌게 잘 다니고 있는 친구예요. 어, 종합전형 보통 종합전형으로 많이 안내를 하는데 성격상 또 본인 스타일상 안 맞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수학에 대한 엄청나게 열의, 어, 집중, 관심 하다 보니까 이런 친구들이 논술도 붙을 수 있다. 어, 최저가 없는 시립대나 한양대 같은 경우, 우리 같은 경우는 최저를 못 맞추면 최저 없는 데를 주로 쓰는데 더 어려워요. 더 어렵다는데, 어렵다는 거. 차라리 어, 수능 점수 내신 대비해서 수능을 강점이 있으면 정시로 바-, 곧바로 가지 말고 이런 식으로, 특히나 우리 자연계열 학생 같은 경우는 수학에 이렇게 강점이 있으면 논술도 좋은 팁이 될 수 있다. 어, 다른 학교 사례긴 합니다. 이 친구는 전과목 내신 이 점 팔오예요. 이 점 팔오이기 때문에 산출 내신은 명지대 같은 경우는 이 점 사칠이 나와요. 어, 요렇게 좋은 내신임에도 불구하고 최초 합격도 아닌 충원 합격입니다. 왜냐하면 서울에 있는 대학 중에서 이제 수능 최저가 없는 대학들은 이제 광운대하고 명지대 정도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여섯 개 중에 하나의 보험으로 명지대를 많이 쓰는 경우가 있고요. 나머지 다 떨어지면 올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어찌됐건 충원 합격. 어, 그런데 이 친구는 나름대로 성실하게 잘 준비해서 단국대도 종합으로 충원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국민대, 동국대는 떨어졌어요. 어, 종합전형으로. 그리고 인하대 교과는, 어, 최저가 충족이 안 됐어요. 인하대 같은 경우는 최저가 이 함 육이거든요. 어, 최저가 안 됐습니다.
어, 그 다음에 숭실대 같은 경우는 어, 종합전형 써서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도 어, 명지대에서 끝났으면 좀 아깝다, 아쉽다라는 생각을 할 텐데 숭실대와 단국대가 붙었기 때문에 그래도 자기 점수보다는 그래도 잘 갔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대학 학생이죠. 근데 이 친구 점수를 좀 보면 좀 무섭습니다. 국어는 삼월달에 육 등급으로 시작을 했는데 팔로 끝났어요. 공부를 안 했던 얘기죠. 그 다음에 구월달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팔 등급, 이거는 뭐 찍, 찍었다는 얘기죠. 찍었다는 얘기고, 수학 같은 경우도 삼 등급, 우리 문과 학생인데 어, 확통이 삼 등급 나왔는데 점점 떨어지는 오 등급이 됐습니다. 버린 건 아니겠지만 어찌됐건 수학 공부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영어가 사를 삼으로 만들었어요. 어쨌든 영어에 좀 투자를 한 것 같고요. 탐구로 보면 이, 사로 시작했던 점수가 구, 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라는 건 특히나 유월달 이후부터는 이 한 과목은 버렸어요. 어, 흔히 말하는 이제 선택과 집중한 겁니다. 영어하고 탐구 한 과목을 했어요. 그래서 마지막 결과가 뭐냐면 이합 칠은 만들었습니다. 이합 칠은 만들었는데 거꾸로 얘기하면, 자, 여기 인하대 이합 육이 필요한 이 대학의 전형을 썼는데 결국은 이합 육을 못 맞췄어요. 실패한 거죠. 선택과 집중이 실패한 겁니다. 아까 앞에 논술 얘기했지만 이 친구 어, 논술 전형이라고 학교생활 개판으로 치고 난 종합전형 아니니까 수업 안 듣고 뭐 이런 거보다는 나름대로 공부를 더 이 친구가 더 많이 했습니다. 어, 이 친구는 뭐 우리 학교 학생은 아니지만 딱 보여준 점수 놓고 보면, 아, 탐구 하나는 확실히 버렸고 어떻게 구 등급 빵 프로가 나옵니까? 예, 이건 참 학교 선생님 입장에서는 별로 이쁜 친구는 아니에요. 어, 그런데 만약에 이 친구가 이 최저를 맞춰서 이합 육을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이 인하대도 어, 붙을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점수를 좀 살펴봐야겠지만 이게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 결과이기 때문에 더 찾아봐야겠지만 어찌됐건 최저를 맞춰놓고 어, 합불에 대한 기대를 해야지 최저 못 맞추면 끝나는 거죠. 다행스러운 건 어, 이런 종합전형에 대한 준비가 잘 됐었기 때문에 붙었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또 종합전형을 또 준비했기 때문에 또 수능에 대한 공부를 덜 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선택의 몫입니다. 내, 나의 에너지가 이거밖에 안 되면 여러분들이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 에너지를 거기다 집중해야 되는 거죠. 근데 나중에 고생 덜 하려면 여러분들 에너지를 미리미리, 미리미리 많이 비축했다가 써야죠. 어, 선생님이 예비 고삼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 그런데 뭐 고삼하고 똑같은 거죠. 이 시기에 또 신나게 놀고 있는 우리 예비 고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수능 공부 열심히 하시고 개학하면 또 종합전형 준비 열심히 하시고 내신 공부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여러분들 이 점수대 학생들의 학습 전략이 뭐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친구들은 어, 이 분위기에 많이 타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잘 잡아줄 좋은 선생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상담도 잘해주고 여러분 삶에 관심이 많으시고 체크해 주시고 어, 이런 선생님들 만나면 계속 동기부여가 되고 또 나름대로 어, 즐거운 모습으로 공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안내도 잘해줘야 되죠. 그죠? 막연하게 어, 그냥 넌 명지대만 가 이게 아니라, 넌 경기대만 가가 아니라 너 조금만 더 준비하면 숭실대도 갈 수 있고 단국대도 갈 수 있고 어, 더 잘하면 또 건대도 뚫을 수 있고 동국대도 뚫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안내를 잘 해주시고 이렇게 끌어주신 선생님을 만나면 어, 잘 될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는 어, 망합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또 팔랑귀가 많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선택과 집중, 요 점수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 선택과 집중 아니면 또 반대로 이제 정시 파이터, 아예 내신 다 버리고 학교생활 다 버리고 나는 오로지 수능만 할 거야. 그런데 성공한 경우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요 중간 레벨이 논술 대박이죠. 아까 제가 논술로 성공한 학생 보여줬지만 논술만큼이나 수능 공부 열심히 합니다. 나는 논술도 최저 없는 논술만 보겠다. 정말 무서운 학생이고요. 정시 파이트 하겠다는 애들도 정말 무서운 학생들이에요. 성공한 케이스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어, 우리 사교육에서나 우리 또 학원에서 이런 데에서 성공한 케이스를 보여주죠. 없는 게 아니에요. 있긴 있겠죠. 하지만 너무 드물어요. 내가 그 사람이 될 거라고 하지 마시고, 또 사탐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우리 자연계열 학생들이 그냥 자기가 배웠던 과목에 충실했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그냥 팔랑귀가 되어서 그냥 넘어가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어, 과탐, 뭐 물화생지에서 어, 사, 오 등급 맞는 친구가 사탐으로 넘어가서 이, 삼 등급 맞으면 그것도 성공일 수 있는데, 뭐 일 등급을 목표로 뭐 해, 해, 하면 뭐 이번에 이제 사탐론 한 거에 대한 결과들을 좀 우리가 분석해 봐야겠지만, 어지간하면 내가 일 등급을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이과 학생들 물화생지 배웠으면 거기에 충실을 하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내신을 올릴 수 있으면 더 올릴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일 등급 때 내신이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점 팔보다는 이 점 육이 좋고요. 이 점 육보다는 이 점 사가 좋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학교는 이, 요 정도 점수의 학교들은 전과목을 반영하지 않아요. 국영수나 수사 또 국영수가의 전과목을 반영하기 때문에 사회 과목, 과학 과목, 뭐 우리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삼 학년 때 과학 과목 뭐 거의 없겠지만 어, 챙길 수 있는 내신은 더 챙겨라. 그만큼 학교, 우리가 내신이라는 게 꼭 지필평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수행평가 이런 것들도 다 있기 때문에 더 집중하셔라. 그리고 인서울 가고 싶다. 이 점수대 인서울하기 쉽지 않다 그랬죠. 내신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기부를 챙기든 아니면 수능 공부를 더 열심히 하든 아니면 논술 준비를 더 하든 여러분들이 하는 만큼 그 의지가 있는 만큼 하게 됐고 하는 만큼 기회가 주어집니다. 말만 하지 마시고 직접 해라. 그리고 어, 개인적으로 논술 전형보다는 학생부 종합 전형에 여러분들 좀 더 푸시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삼 학년 일 학기 때 배웠던 진로 선택 과목, 일반 선택 과목은 두말할 것도 없어요. 내신이 나오기 때문에 진로 선택 과목, 어, 이거 수능이 안 나오니까 안 해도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가벼운 마음 갖지 마세요. 우리 선생님들이 그거 잘 안내해 주셔야 되는데 진로 선택 과목뿐만 아니라 각종 창체 시간에 하는 탐구 활동 가벼이 여기지 마시고요. 일, 이 학년 때 했던 활동들에 대해서 어, 심화, 확장, 연계 이런 과정들 탐구력을 좀 보여주고 특히나 여러분 진로 역량을 좀 더 확실하게 보여주면 생활기록부에서도 충분히 강점이 보입니다. 수능 공부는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정말 이 친구들은 어, 이 점수 친구들은 약간 꾸준함이 떨어져요. 하긴 하는데 하다가 멈추고 중간에 많이 쉬고 막 이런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수능 공부가 일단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논술을 보든 정시를 보든 일단 수능이 뒷받침 돼야 되고, 특히나 우리 이과 학생들은 수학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논술 꿈도 꾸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 관리 잘해야 되는데, 모의고사 작년에 분위기 보니까 어떤 학교, 어떤 학급의 분위기는 모의고사 볼 때 아예 학교를 안 나오는 이런 분위기가 있어요. 아니면 망하는 학교고 망하는 학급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모의고사 충실히 참여하시고 여섯 번의 모의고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어, 실력을 철저하게 점검하시고 끝나면 오답노트 철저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 이전에 기출문제들 철저하게 분석하셔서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막판에는 어차피 선택과 집중합니다. 근데 그게 유월 달이면 안 돼요. 보통 일 학기 때까지 좀 끌고 가시고, 꾸준함이 여러분 이 점수에는 정말로 성공이었습니다. 모든 말이 다 맞겠지만 특히나 이 점수대는 꾸준함이 항상 슬럼프는 있어요. 그런데 이 슬럼프가 길어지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선택과 집중이라는 말 아까 팔단계 얘기했죠. 어, 너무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점수대로 내 머릿속에는 건대 이상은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 점 칠 등급까지 건대 뚫기는 쉽지 않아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작년, 재작년에 졸업했던 어, 가천대를 떨어지고 이 점 구 등 학생이 가천대를 떨어지고 경희대학교를 붙은 이런 종합으로 네오르네상스 붙은 사례를 계속 언급을 했잖아요. 어, 전혀 불가능한 영역이 아니고요. 일반계 고등학교입니다. 우리가 특목고도 아니고요. 자사고도 아니에요. 일반계 고등학교에 그냥 평범하게 삼 년, 그것도 코로나 시기에 살았던 그 친구도 어, 이 점 구 등급의 내신을 가지고 교과 전형으로는 가천대를 떨어졌지만 종합 전형으로 어, 네오 르네상스 전형을 뚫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동국대도 붙었고요. 종합으로 두드림 전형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 그냥 어, 어차피 교과로 안 되니까 나는 뭐, 어, 내신은 버릴 거야. 또는 나는 뭐 수능 최저 뭐 이합 칠이나 이합 육만 맞추면 되니까 딱 두 개만 할 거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무조건 어, 삼 등급 하나는 무조건 맞힌다. 물론 이 등급 하나가 더 있으면 더 좋겠지만 삼 등급 하나 무조건 맞힌다. 뭐 이런 어, 자세를 가지고 공부를 임해 주시면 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예비 고삼 친구들, 우리 개학하기 전에 우리 이월 달에 열심히 한번 어, 특히나 수능 공부, 모의고사 공부 잘 챙겨보시고 기출 문제라도 한번 이렇게 잘 챙겨서 보시면 여러분들 좀 더 삼월 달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